아, 괜찮아요. 좋아요, 오늘. 하려고 했던 거니까.
그대로 뒤로 돌아요. 전형적인 허리 협착증 증상입니다. 네네. 그래서 앉았다 일어날 때 이제 주로 발생하는 허리 통증이고요. 이건 대표적으로 걸을 때 보행이 좀 부자연스럽고 느려지고 보폭이 좁아지고 또 내가 신경 길이 가는 길인데요. 이거를 우리 단면으로 보게 되면 주변에 빈 공간이 있고 신경이 나가는 길이 이렇게 하얗게 열려 있어야 됩니다.
요번에 또 우리 아버님 또 굉장히 큰 희망을 가지고 또 오셨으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척추관에서 나가는 추간공 쪽으로 이어지는 부위에 신경 압박이 매우 심했습니다. 신경 압박으로 인한 허리 통증, 특히 신경 통증, 하지 다리 쪽으로 있었던 그런 저린 증상 마찬가지로 많이 좋아질 거로 보입니다. 수술은 아주 잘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좀 어떠세요?
많이 좋아졌어요.
네. 한번 이렇게 쭉 걸어 보실까요? 천천히. 네. 아이고, 아주 허리가 많이 펴졌네요. 걸음걸이도 좀 빨라지시고. 아버님이 제일 좋은 거는 걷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한 2주 정도는 1시간 정도 걷는 운동 하시고요. 꾸준히 걷는 운동, 그리고 자전거 운동 잘 하시면은 지금 좋아하신 허리 그대로 잘 유지하실 수 있으세요.
예,
잘 관리하시면 되겠어요?
예, 말씀해 주신 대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아버님 안녕하세요. 저 신발 선물 드리려고 왔어요.
예. 이거 뭔 신발이에요?
그거 저희가 선물해드리는 신발이에요.
어이구, 너무나 감사합니다. 좋네요. 아, 딱 맞아요. 날아갈 것 같아요. <laughs>
앞에 보고 그냥 쭉쭉 걸으세요. 괜찮아요. 걷는 것도 확실히 허리에 힘이 많이 붙어요.
예.
네, 이렇게 걸어 앞에 보시고. 수술한 지 지금 나흘밖에 안 됐는데, 아이고 굉장히 좋으세요.
예.
걷는 자세도 좋아지셨고.
치료를 잘 해줘서 이렇게 낫습니다. 예.
네, 아주 좋아질 거예요.
예, 예.
앞으로도. 이제 자꾸 저 집에 가시면은 자꾸 걸으시고 근육이 자꾸 생기도록 운동을 좀 하셔야 돼요. 아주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뭘로 갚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걱정 안 하시고 건강하게 잘 사시는 게 갚는 거예요.
예. 먼저 보더만, 이 움직이려면 허리가 아주 많이 아팠었는데 엄청 부드럽다고. 등산 가고, 내가 또 원래 그전부터 책을 좀 취미가 있었어요. 그래서 책이나 읽고 싶고 그래요. 기적의 운동화 고맙습니다.